그림을 잘 그리면 되는데 이거 일단 뭐 이렇게 얘기 막 들어가기 전에 얘기를 해주면 애들이 너네도 그렇지만 나도 그렇고 그림을 우리가 잘 못 그리는 편이거든. 그럼 이게 주로 진짜 어이없게 이렇게 안 틀릴 것 같은데 애들이 여기에 직각 표시를 해. 지가 그러면 그럴싸하거든 이게. 진짜야. 요런 데다 직각 표시를 해. 그래서 그거 안 그럴 것 같은데요. 그렇게 틀려. 알겠니? 그러니까 뭐만 잘 기억하면 되냐면 일단 요거 내용 들어가기 전에 우리 그 내용만 잘 기억하면 돼. 원이 있고 접선이 있잖아. 반지름하고 무조건 수직한 거 맞지? 반지름하고, 그지? 이런 것들은 아무리 수직처럼 보여도 수직 표시하면 안 돼, 함부로. 그래서 그것만 잘 기억하면 되는 거고. 자, 이게 이름을 좀 붙여볼게. 이런 선이 이 원한테도 접선이지만 이 원한테도 접선이잖아. 그래서 이런 선을 공통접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우리 책에 여기 나와 있지? 공통접선. 그래서 그 공통접선의 길이를 구할 건데 뭐 굳이 좀 얘기를 하자면 공통접선의 종류는 두 가지라고 얘기를 해. 얘처럼 이 두 원이 있을 때 방향이 같지. 이 원의 위쪽, 이 작은 원의 위쪽에서 접선 싹 했지, 그지? 이런 걸 뭐 굳이 얘기를 하자면 이걸 공통 외접선이라고 얘기를 한대. 이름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다음 얘 한번 볼게. 얘 보면 봐. 이것도 접선인데 공통 접선인 건 맞지? 일단 이거 써놓고 공통 외접선. 방향이 같아. 둘 다 위쪽 또는 둘 다 아래쪽 이렇게 있으면 공통 외접선. 이런 것들도 공통 외, 아이고 씨. 공통 외접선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고. 근데 그럼 이제 이 밑에는 이런 거 뭘까? 외의 반대가 내접선이겠지. 봐봐. 이 공통 접선이 요 원 입장에선 중심의 위쪽에 있잖아. 요 원 입장의 중심의 아래에 있지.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지. 이런 걸 갖다가 공통 내접선이라고 얘기를 한대. 이게 이름은 하나도 안 중요하고요. 내접선. 요 놈들 길이 좀 구해보자 라는 거야. 알겠지? 요 놈들 길이 한번 구해보자 라는 거야. 자, 그럼 중요한 게 뭐냐면, 자, PQ의 길이를 구하라고 얘기했거든. PQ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? 일단 PQ가 공통접선이니까 둘 다 반지름으로부터 수직 수직한 건 확실해. 그러니까 수직 수직하니까 얘를 그대로 평행이동으로 쭉 내리는 거야. 왜? 피타고라스 써야 되니까. 근데 어디까지 내리느냐? 두 놈 중에 짧은 원에, 반지름이 짧은 원의 중심에 딱 닿을 때까지 내리는 거야. 그러면 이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겠지. 요게 그대로 수직을 유지한 채 내려오게 되니까. 그러면 요 점과 점 사이는 두 원의 중심과 중심 사이 거리가 구할 수 있겠지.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된다? 큰 원의 반지름에서 작은 원의 반지름을 빼면 되는 거겠지. 그래서 피타고라스 쓰면 요 길이가 나오게 된다 이 말인 거야.
이게 외울까? 이거 어떻게 외우냐? 그냥 어떻게 평행이동, 수직 수직을 잘 내려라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는 거야. 됐지? 이제 풀에서 또 한 번 더 얘기할 거야. 그럼 얘는 또 어떻게 할 거예요? PQ의 길이는 바로 못 구해요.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? 요 선을 일단은 뭐야? 요 반지름하고도 수직하다. 요 반지름하고도 수직하다. 요거를 수직을 유지하면서 평행이동을 하는 거야. 원래 어떻게 이동할 거냐면 다른 원의 중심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평행이동할 거야. 그러면 평행이동하게 되면 직각 유지하면서 올라갔지. 요만큼의 길이를 알 수 있어. 요만큼 길이가 원래 요 원의 반지름이지. 요만큼이 뭐다? 요 원의 반지름만큼 올라간 거잖아. 맞지? 요거 구하는 거고. 그 다음에 요거 기는 게 내 목표고, 요게 두 원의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잖아. 그러니까 요변 길이 구하게 되면 얘 제곱에서 얘 제곱을 빼면 얘 제곱이 되는 거겠지. 이거야. 외울까요? 아예 외우지 마세요. 평행이동하시면 돼요. 알겠지? 자, 키워드 두 개만 기억하자. 공통접선 길이 구하라 했잖아. 어떻게 한다? 평행이동할 거야. 그 다음에 직각 때문에 틀리니까 뭐다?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하다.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는 거야. 나머지는요. 아, 외우지 마. 평행이동 잘하면 돼. 알겠지? 자, 그러면 한번 해볼게, 우리. 밑에는 예제는 좀 그렇고, 공통, 아, 그렇지. 공통 내접선을 한번 해보자. 예제밖에 없네, 또. 자, 이걸 그림을 그려서 한번 우리가 해보도록 합시다. 아, 이거 애매하네. 확대를 좀 시켜서. 자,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, 이제부터. 그림을 그려볼 거야. 그림을 그려보게 되면, 어려운 대신에 착하기 좋네. 얘가 좀 더 큰 원인 것 같지, 그지? 반지름 2짜리인 거니까, 그지? 그래서 조금 더 큰 원, 이렇게 그려. 중심이 얼마? 0,0. 반지름 길이가 얼마? 2짜리였던 거고. 다음에 밖에 있는 거 좀 더 작은 원이지. 왜? 반지름 길이 1이니까 좀 더 작게 그리면 돼. 대충 어떻게 그려도 상관없어. 이렇게 되는 거고. 요 원은 중심이 얼마가 되냐면 3, 마이너스라고 딱 보는 거야. 됐지? 자, 그러면 공통접선의 길이를 구하라 했는데 공통접선 종류가 몇 개? 두 가지라고 했었지. 이 책 풀이도 보면 공통 외접선 하나 구하고 다른 방향에서 하는 거 둘 다 해보자. 자, 공통 외접선부터 해볼게. 자, 같은 방향으로 간다고 얘기했었죠. 이렇게 됐을 때 요거 길이 구할 거라고. 됐지? 요거 길이 구한다고 하면 요 점에서 요 점까지고 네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수직 표시를 해주는 거야. 그것 때문에 실수가 제일 많거든. 그러니까 반지름 이렇게 탁 이어준 얘가 수직이야. 그 다음에 반지름하고 탁 이어준 얘가 수직이야. 제일 먼저 무조건 수직 표시부터 하세요. 됐죠? 그 다음에 네가 알고 싶은 길이가 뭐다? 요 길이인 거 맞죠? 요 길이 바로 몰라요. 어떻게 할 거다? 얘를 갖다가 수직을 유지하면서 반지름 따라서 쭉 내려. 어디까지? 여기까지 내리는 거야. 여기까지. 됐지?
얼마만큼 내렸다? 작은 원의 반지름만큼 내렸다. 그럼 이제 네 눈에 뭐가 보인다? 피타고라스가 보여야 된다. 요렇게 아이고, 요렇게 이어놓고 요렇게 되고 요렇게 있는. 맞지? 거기서 뭐 구해주면 돼? 요거의 길이만 구해주면 되는 거야. 알았죠? 요 길이가 뭐랑 같다? 요 길이랑 똑같다는 거야. 그럼 요거 한번 더 해볼게. 요 길이 어떻게 구해요? 점과 점 사이의 거리 루트 9 더하기 4 루트 13. 그 다음 요 길이 어떻게 구해요? 큰 반지름에서 얼마만큼 내렸냐면 작은 반지름의 길이만큼 내려온 거거든. 반지름 길이가 요만큼 2였지. 1만큼 내렸지. 이게 1이었던 거예요. 여기까지 됐어요? 그럼 어떻게 한다? 요 길이 구하라 그랬으니까 직각을 바라보는 얘가 빗변이지. 얘 제곱에서 얘 제곱을 빼면 얘 제곱이 되겠지. 루트 12가 답이 된다. 그래서 여기가 2루트 3이 첫 번째 답이다. 이 말인 거야. 됐어? 할만하냐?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아유, 그림 지저분하니까 밑에서 한 번만 더 그릴게. 그러니까 크기가 되게 중요해. 하나 좀 크게 그리고 하나 좀 작게 그리고 이렇게 그린 거야. 자, 이제 공통 외접선은 구했다. 공통 내접선을 한번 해보자. 공통 내접선. 공통 내접선이 뭐라고 했냐면 방향이 반대야. 한 놈이 위쪽이면 접할 때 한 놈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야. 그림이 참, 그지? 그래서 접점이 요거야. 요거야. 요거 길이 구하는 게 너의 목표가 되는 거야. 그럼 제일 먼저 뭐 한다? 방법 똑같아. 중심에서부터 이어서 뭐부터 해? 야, 수직 표시부터 해. 왜? 그림이 벌써부터 좀 이상하잖아, 이제. 야, 그림이 이쁘게 잘 안 나와, 우리가. 이렇게 해서 수직 표시 먼저 해. 이렇게 딱 됐지? 그 다음 어떻게 해주느냐? 얘를 갖다가 어떻게 해준다? 평행이동을 해줘서 가는 거지. 어떻게? 요거를 수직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올리는 거야. 어디까지? 여기까지 이렇게 샥 평행이동을 시키는 거야. 됐지? 그러면 왜냐하면 나는 중심과 중심을 이어서 이렇게 할 거고 얘가 그대로 이거 연장선 쭉 가도 수직일 거기 때문에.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요 길이잖아. 그 길이가 요 길이랑 똑같은 거란 말이다. 알았어? 자, 그럼 이제 너 뭐 봐야 돼? 요 직각, 삼각형을 보셔야 돼. 알겠죠? 그러면 요 길이가 어떻게 될까? 이 큰 원의 반지름이 얼마였어? 2였지. 근데 나 얼마만큼 올렸냐? 작은 원의 반지름만큼 올렸지. 2 더하기 1이라서 여기가 얼마? 3이 된다 이 말인 거야. 다음 두 번째보다 요점과 요점 사이의 거리지. 요점과 요점 사이의 거리는 아까 전하고 똑같아. 루트 13이야. 자, 이번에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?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을 빼주면 얘 제곱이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어떻게 13에서 9를 빼면 얼마냐? 4지. 2가 되겠지. 이렇게. 그래서 공통 내접선과 외접선 이렇게 두 개를 구하는 건데 이걸 둘 다 구하라는 경우는 잘 없어. 둘 중에 하나를 보통 묻는 경우가 좀 있거든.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였고 잠깐 스탑.